2014년 여름, 이번에도 어김없이 인디언 영혼들을 향한 세미한의 마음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선교를 향한 여러분의 심장은 얼만큼 뛰고 계신가요? 폭풍우가 내리고 먼지바람이 불어닥쳐도 우리의 선교는 멈출 수 없습니다. 2014년 뜨거웠던 토하치의 여름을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소개합니다.
무슨 마커?
그러니까 우리 흰색 마커하고
제가 첫 번째 선교에서 받았던 비전이나 이런 은사 같은 것들을 한 번 더 되짚어보고 조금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그런 초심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그런
완전 빨라. 펜 다 든 거야?
그거 힘을 장을 어떻게 바꾸지?
얘를 A를 I랑 하고 얘는.
출발 당일, 모두들 출발 준비로 분주해 보입니다. 사역을 위해 준비물을 꼼꼼히 챙기는 리더들의 분주한 모습, 밴에 트레일러를 연결시키는 듬직한 청년들, 그리고 처음 선교에 참가하는 어린아이들의 설레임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들끼리 있을 때 우리끼리 놀아도 돼. 근데 이제 거기 가서 이제 인디안 친구들 있으면은 거기 가서는 이제 우리들끼리 노는 거 stop하고 그 친구들하고 이제 친구 relationship 많이 쌓는 거야.
목사님 오른쪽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일어날게요, 자리에서.
Are you ready? Yeah. Are you ready? Yeah. Say yeah. Yeah. Say yo. Yo. Say yeah. Yeah. Say yo. Yo. 자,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향한 excitement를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세우는 말, 소망의 말, 이끌고 가는 말로 단기 선교팀 전체가 은혜 안에 흠뻑 젖어서 돌아오는 그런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다 이쁘고 다 멋있는 사람만 탔네.
네.
내가 전화했잖아, 너한테.
화이팅 화이팅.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매니아 운전 조심해라.
Hey, Kyle's coming, guys. <laughs> 진짜 귀여워. 예의 바라.
잘 다녀오겠습니다. 우리가 모간데 주님께서 특별히 지정하여 주셔서 이렇게 단기 선교를 떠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대답이다.
안전하게 가스를 넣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빨간색이요. 저 국조로 올라가기 때문에 그냥 좀 지나가면은 저희는 괜찮을 것 같아요.
거칠었던 폭풍우가 잠잠해지고 어느덧 우리는 뉴멕시코로 접어듭니다. 기나긴 여정이 지칠 만도 한데 찬양으로 서로를 격려하는 모습이 역시나 세미한 단기 선교팀입니다.
어머, 어떡해.
지가 알아서 가겠지.
귀여워.
야, 니들 안 자냐? 어이, 쳐다보는데?
알아듣나 본데요.
글쎄 말이야.
와, 진짜 예쁘다.
진짜 말이야.
진짜.
이게 열어놨다 그랬는데 목사님이?
근데 뭘 연결할게?
연결이 돼 있고 이거. 여기다 탔다. 1호차가 일로. How are you doing?
Oh, everything's good.
Everything okay? Yeah. 신랑이나 이런 것도 쳐내야 돼.
목사님.
여기 쳐줘야 되겠다. 빼면 안 빼면 되는 거 아니야?
추우세요?
아, 괜찮아요. 아, 시원하네 여기. 아, 근데 고산지대라 산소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숨이 막히는 것 같아요.
야, 그건 못 던지겠다.
Where we are going to do our VBS, please let
송축하리이다. 정말 최선을 다해 이번 사역 잘 마치고 돌아가는 저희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네. 감사드리며 예수님 기도드렸습니다. 네. 할게요. 실제로 선교가 시작됐기 때문에 이렇게 생활을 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여기 시간 새벽 4시입니다. 4시인데요.
토하치의 첫날이 밝았습니다. 함께 힘을 모아 천막을 세우는 것으로 토하치의 사역이 시작됩니다.
우리 단기 선교 팀키드 아이들의 기본 자세입니다. 예, 내가 먹은 식판 내가 씻는 거. 그럼 내 것도 씻어줄래, 준하야? 내 거 저기 있는데.
First of all, I'd like to welcome you guys, everybody. Say that they know Jesus, but it's totally in a different way.
인디언들의 닫힌 마음과 잘못된 믿음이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인디언들의 마음을 열기 위해 기도와 전도를 시작했습니다.
십자가 밑에 우리의 모든 능력이 숨겨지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이름 꼭 물어봐.
이름하고 너도 물어보자.
그 다야.
Yard and community는 혹시 몰라서 어른들
그냥 뭘 도와줄 거냐고.
네.
Vacation Bible School from tomorrow to Friday. We have like VBS Vacation Bible School for them.
And well, we do have like a family night on Friday night. And
if you have any children in the youth age, they're also welcome too, and we have something for you as well.
What you can do is you can always call Pastor Aaron. His number is right here. Let me get a high five. Oh, one more.
Oh my God.
Yeah, one more. All right.
전도사님 어떤 것 같아요? 많이 내일 올 것 같나요?
아, 좀 많이 올 것 같습니다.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 그래서 여기 있는 사람들이 많이 마음을 열어주고 적대시한 게 아닌 게 참 감사하고.
네, 저도 느낌이 되게 좋아요. 아, 되게 생각보다 마인드가 오픈돼 있어가지고 좀 적극적인 같은 느낌을 받아가지고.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 무슨 일일까요?
공놀이 하러 왔어? 공놀이 하는 거 좋아. 공놀이 하다가 싸우러 왔어?
인디언 선교를 통한 개인적인 바람이 있나요?
개인적인 바람은 요번에 제가 팀키드 사역을 맡고 이제 처음으로 우리 아이들과 함께 참석을 하게 되는데, 그 아이들이 개인적으로는 그 아이들이 더 예수님을 깊게 만나고 평생에 잊혀지지 않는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로서의 마음이 심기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찬양과 기도로 토하치의 첫날이 이렇게 저물어 갑니다.
Babies on it.
선생님 오늘 뭐 하세요?
오늘 VBS 첫날이어서요.
태권도복 입으셨는데.
아이들 station에서 태권도 가르칠 예정이에요. 화이팅!
화이팅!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는 날입니다. VBS 이제 youth community 사역 오늘부터 시작하는 날이에요.
Marlin.
Oh, M-A?
M-A-R-L-I-N.
How about you, Miles?
He's 4.
You're 4? <gasps> Oh, you're so cute.
If I say whenever you're left out, you're gonna say, Jesus loves me. Okay?
Hey, how are you today?
Good.
Good, good. My name is Johan, and you can call me Master Song.
I'm 28 years old. My hobby is racing.
I'm Anna. I'm a college student.
I want to pray over here.
I want nobody, nobody but you.
Okay.
Oh, wow.
토하치 High School 건너편에 어떤 할머니가 그 잡초 뽑아요.
오케이, 잡초.
쌤 어디 가세요 지금?
아, 지금 커뮤니티 사역 가러 갑니다. 지금 일단 잔디 깎는 거랑 유리창 고쳐야 되는 거, 그리고 또 어떤 분이 한국 사람들이 왔다니까 삼성 핸드폰 고쳐달라 그러는데 <laughs> 일단 그분을 만나 뵙고서 <laughs> 일단 기도해드리고 일단 못 고치는 거라도 일단 가정을 방문해서 일단 인사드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 도와드리고 오려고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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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
심하게 부딪혔어.
선교지에서는 참 다양한 일들이 생기게 되는데요. 다치기도 하고 때로는 아이들이 아프기도 합니다.
기도드립니다. 다이렌이 하느님 아버지 아프지 않고 정말 이 기회를 통해 이 순간을 통해 하나님 만날 수 있도록 하게 해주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찬양과 기쁨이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교가 아닐까요? 토하치의 셋째 날이 밝았습니다.
어디가 아파? 여기?
부러지지만 않았으면 돼요.
부러지는 않은 것 같던데.
그죠?
애들 픽업할 때는 항상 늘 출발할 때 기도하면서 오늘 또 많은 애들을 픽업을 해야 될 텐데 혹시 애들이 또 아픈 애들 있지 않나 걱정도 하고.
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음악을 왜 이렇게 트시는 거예요?
이 음악을 틀어놓으면은 애들이 음악 소리 듣고 이제 달려 나옵니다. 그래서
많은 아이들과 함께하는 집사님의 모습이 참으로 행복해 보입니다.
Hey, make one more for her too.
Hi. Hi.
Bow our heads, close our eyes. Dear God, thank you for letting us have a great day today. I can get bored too, so let's be fair, okay?
Ready?
Go!
인디언 친구들에게 마음을 열고 먼저 다가가는 팀키드 아이들의 모습이 대견스럽습니다.
4, 5, 6. And can you guys make one line each?
Bite it! There we go, bite it!
Yeah, just take it in. We were created in whose image? God. God? Who? God. God's image. God's image. What else?
제가 저번 주 여러분한테 광고를, 제가 선교 와갖고 여기까지 여러분한테 한 번도 화를 안 냈어요. 아마 아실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 여러분 하는 거 보니까 이대로는 오늘 수요일인데 내일 목요일 금요일 사역이 안 돼요. 어린아이들 it's okay, 지저분한 거 it's okay. 어른들이 와서 여기서 밥을 먹고 저녁 예배를 드리는데 여러분 이렇게 교회를 지저분하게 하고 정말 청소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청소할게요.
거야? Thank you. Thank you. 오늘 저녁에는 지역 주민들하고 서로 친해지고 말씀 안에서 우리가 brother and sisters in Christ라는 걸 좀 강조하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좀 만나는 그런 시간 될 것 같아요. 좀 마음의 긴장도 되지만 기대도 됩니다.
우리가 연습한 거 보여주기 show off 하는 게 아니야. 우리 show off 하려고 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이들이 저보다 낫습니다. 아이들이 저보다 낫고 너무 이렇게 첫 공연을 감사하게 기쁜 마음으로 마치게 돼서 너무 좋고.
Thank you for coming tonight. My name is Lloyd Choi, senior pastor of Semihan Church. If you accept Jesus Christ as your personal Savior and Lord, after that, the Holy Spirit, the God, is going to take care of your life.
지금 커뮤니티 사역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 집이 관리가 많이 필요한 집이구나. So you only this part or the whole roof? Which one?
여기 파트이고.
On this part, right?
Yeah, probably this part right here.
Your husband?
Oh, he's my husband now.
What's his name?
Raymond.
Raymond.
Jennifer name.
Good to you.
Jennifer, do you have any prayer request? You want to pray for your family or your health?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싶다고 말하자 눈시울을 붉히는 제니퍼. 그녀에겐 어떠한 상처가 있는 걸까요?
Maybe a better home.
Better home and maybe for some jobs.
Okay.
About your health condition.
Yeah. Mariah, my kids. Yeah. I want Mariah to walk.
They really need a new house right now.
그 안에서 주님의
Provide for them and help them. On Mariah's life, she wants to walk, Lord. Lord, Father, please help her to walk on her own two feet, Father, that she may jump and praise you.
제니퍼 씨 집이고요. 저희 VBS 온 아이 중에 걷지 못하고 이제 휠체어를 타고 다니는 아이가 있어요. 그래서 저번에 이틀 동안 VBS 참석을 했는데 현재 그 아이가 이제 뭐 걸을 수 없는 상황에 있고요. 이 가족 같은 경우는 지금 와이프랑 남편이 모두 이제 job이 없어서 지금 여기 인디안 지역 중에서 제가 볼 때 가장 좀 힘들게 사는 집 같아요. 집안에도 그렇고.
제니퍼에게는 걷지 못하는 딸 머라이아가 있습니다. 비록 힘든 상황이지만 믿음을 지키고자 하는 제니퍼의 흔적이 집안 곳곳에 보입니다. 그런 그녀가 오늘도 어김없이 가장 앞자리에 앉아 예배를 드립니다.
Bless these people tonight. They come to your house today. They came to your house today.
I love you. I love you with the love that Jesus has in me.
I pray in Jesus' name. Amen.
It's taken a medicine that's simply temporary. It's a temporary fix. The injection she has. It's just a short fix for her. Father, we pray. And they would see, Father, that you are the answer. Father God.
모든 집회가 끝이 나고 제니퍼로부터 우리는 기쁜 소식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녀의 남편 레이먼이 일자리를 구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작은 신음 하나까지도 들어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왜 이렇게 demand가 많아?
저 편지 쓰고 있어요.
누구한테?
저희 크루 멤버들한테.
아, 마지막이라서 써서 주는 거예요?
네.
사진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갤럽에서 온 거야, 갤럽.
Good morning. 오늘이 단기 선교 사역의 마지막 날이 아니고 내일이 마지막이죠. 그 운전에 가는 것도 다 사역입니다. 그러나 이곳에서의 사역이 오늘 이제 마지막인데.
6, 7, 8.
1, 2, 3, 4, 5, 6, 7. 대로 주의 방법에 맞춰서 주의 시간에 주의 시대에 아버지 하나님.
어느덧 마지막 날 저녁이 다가오고 온 가족이 모여 한국 음식을 먹고 예배를 드리는 family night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 먹어보는 한국 음식을 너무나 맛있게 먹는 아이들의 모습이 마냥 귀엽기만 합니다.
No one else can touch my heart like you do.
Jesus' love is one of a kind. He loves.
It is good enough. So all of these hardships that he was encountering.
이렇게 토하치에서의 모든 사역이 끝이 난 후 우리는 아쉬운 마음에 포옹을 하고 기도를 하며 작별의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예, 지금 사역이 방금 끝났고요. 이번 일주일 동안 시간이 정말 빨리 지나갔던 것 같아요. 처음 왔던 곳이고.
좋았어요.
친구들 많이 전도했어?
예.
내년에는 더욱 준비해서 이 땅에 정말 복음이 전파되는 그런 토하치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시원섭섭? 여기 와서 많이 기대하고 왔는데 기대 이상이나.
Fun! Amazing! Good. Good experience.
은혜롭고 되게 깊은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매일같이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정말 제가 많이 충전해서 돌아갈 것 같습니다.
2014년 토하치에서의 여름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습니다. 그들을 처음 마음에 품고 달려간 우리의 여정은 조금은 서툴었지만 열정이 넘쳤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뿌린 씨앗이 싹이 나고 나무가 되어 열매가 맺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인디언 땅이 회복되고 변화되는 그날을 위해 세미한 교회는 선교 사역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절망에 빠진 형제의 맘에 꺼져만 가는 빛을 보내.
주님을 떠나 방황하는 자매도 그 빛의 생명 잃어가네. 이제 일어나 어둠 속에서 고통받는 자.